안녕하세요, 그린티입니다. 오늘은 울릉도 다녀온 여행기를 시작하는 날인데요. 오늘 영상은 포항 울릉도 배편을 소개합니다. 울릉 크루즈를 타고 포항에서 울릉도를 다녀왔는데요. 먼저 일정하고 배에 대해서 오늘은 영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리들 출발은 11월 26일 날 오후 5시에 제가 집에서 출발을 하였는데요. 서울에서 출발한 일행들과 함께 같이 만나서 포항으로 출발하게 되었어요. 포항은 저녁 10시 30분쯤 도착을 하였습니다. 이 시간에 도착을 한 이유는 포항에서 울릉도로 가는 배 울릉크루즈가 동계 운항 시간이 자정 0시 30분에 출항을 해요. 0시 30분에 출항을 해서 울릉도 사동항에 도착을 하는 시간이 오전 7시입니다. 아침 7시에 도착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가면서 잠을 자겠죠. 돌아오는 시간은 울릉도에서 오후 12시 40분 배가 있습니다. 12시 40분에 출항을 하면 오후 7시 10분에 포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금요일날 출발을 해서 토요일날 0시 30분에 출항하는 배를 타고 올 때는 울릉도에서 일요일날 오후 12시 40분에 출항을 하는 배를 타게 되었어요. 영상에도 보듯이 배가 엄청나게 규모가 크죠. 다른 곳 강릉 후포에서 출항하는 기존의 배보다는 엄청 커서 멀미 걱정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너무 편안하게 다녀오게 되었지요. 6인실하고 4인실이 있어서 침대에 잠을 잘 수도 있었고 중간에 그냥 잠자기엔 조금 아쉽지요. 편의시설도 다양하게 있는데 매점도 있고 식당도 있고 카페도 있고 라운지도 있고 야외에서 바람 쐴 수도 있습니다. 식당에서는 다양한 음식들을 판매도 하고 있고요. 무명 가수들이 나와서 다양한 쇼도 보여줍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흥겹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즐겁게 즐기면서 그리고 잠도 자면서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꿀팁을 알려드리면 중간에 핸드폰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인터넷이 안 터진다는 거죠. 미리 영화 같은 것을 다운받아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